안녕하세요. 왕손아줌마 파시다로입니다. 여러분, 가끔 밥 대신에 그냥 간단하게 산뜻하게 샐러드 드시고 싶을 때 있으시죠? 그래서 제가 준비했습니다. 방울토마토 마리네이드. 그 전에 제가 한번 이거를 외국에 있을 때 파티 때 제가 이걸 potluck 파티 때 이제 그걸 가져갔었거든요. 난리 난리 그런 난리가 없었습니다. 서로 막 레시피 달라고 내가 워워 다 나눠주고 막 난리가 났던 그런 샐러드거든요. 요리라고 하기에는 굉장히 간단하지만 그 맛은 어마무시합니다. 제가 오늘 그 방울토마토 샐러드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굉장히 간단해서 참 민망하긴 하지만 정말 이거 한번 만드시면은 그냥 홀딱 반하실 거예요. 제가 일단 요거는 이제 방울토마토를 준비를 했는데 일반 토마토도 되긴 하는데 이게 일단 때깔도 좋고 기왕이면 다홍치마라고, 얘는 지금 노랑치마, 빨강치마, 뭐 흑치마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엄청 보기가 좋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요거를 일단은 물을 팔팔팔 끓이고요. 당연히 꼭지 따고 위에서 이렇게 십자로만 칼자국을 이렇게 주시면 돼요. 위에서 아무데나 이렇게 해서 십자를 주고요. 그 다음에 요거를 이렇게 팔팔팔팔 끓는 물에 넣고 소금을 살짝만 이렇게 해서 딱 10초만. 10, 9, 8, 7, 6, 5, 4, 3, 2, 1, 땡! 바로 끊으셔야 돼요. 바로. 이거 9초 안 되고요. 11초 안 됩니다, 여러분. 딱 10초만 하셔가지고 바로 이거를 이제 얼음물에다가 담가버리세요. 그러면 얘는 그냥 홀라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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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껍질을 벗거든요. 엄청 잘 벗습니다, 옷을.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해서 홀딱홀딱 벗겨서 준비를 해주시면 됩니다. 너무 잘 벗겨지죠? 이렇게. 이게 9초는 안 벗겨지고요. 11초는 너무 물러서 안에가 익어버려요. 그런 다음에 바로 이 찬물에 넣는 게 완전 포인트. 안 그러면 이게 잔열 때문에요. 계속 익어요, 얘가. 그래서 나중에 식감이 확 떨어지거든요.
자, 이제 가장 중요하다고 할 수 있는 드레싱 만들어 보겠습니다. 드레싱은요, 일단 이제 요게 굉장히 메인이에요. 바질은 제가 나중에 이제 식자재 보관법 제2탄 할 때 요거를 이제 맨날 이렇게 신선한 거를 구할 수가 없으니까 이거를 어떻게 하면 꼭 들어가야 될 때 들어가 주면서 오랫동안 보관할 수 있는지를 제가 나중에 한번 식자재 보관법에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이렇게 fresh한 게 있기 때문에 오늘은 그냥 쓰겠습니다. 요걸 이렇게 김밥 말듯이 돌돌돌돌돌돌 마셔가지고요. 요거는 이렇게 채를 썰면 됩니다. 그 다음에 마늘. 마늘도 마찬가지로 통마늘을 쓰시는 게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다가 드레싱을 다 섞어주시면 돼요. 자, 일단은 여기 지금 발사믹 식초 이렇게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이제 설탕, 그리고 소금 약간, 그리고 방금 준비한 마늘, 그리고 바질. 이 바질이 꼭 들어가줘야 되거든요. 그리고 잘 섞어준 다음에 이 오일 종류하고 citrus 계열은 제일 마지막에 라스트 타임에 넣는 것이 좋아요. 잘 섞어주면서 이 오일을 분리되지 않게 잘 섞으면서 그 다음에 마지막에 레몬즙 이렇게 하면은 완성입니다. 맛을 볼까요? 너무나 맛있습니다, 여러분.
넘나 맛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해서 이 상태에서 이제 이 토마토를 이렇게 해서 넣어서 잘 버물버물 해주시고, 자, 요 상태에서 이제 손님 오시기 전까지는 차갑게 냉장고에 넣어두시면 돼요. 이제 얘네들 하기 전에 치즈하고 어린잎 들어가기 전에는 요 상태로 해가지고 차갑게 냉장고에 넣고 손님 오시면 여기서 이제 플레이팅을 해가지고 여기다가 이제 어린잎이랑 치즈랑 플레이팅해서 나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제가 맛을 봤더니 뭔가 부족하다 생각했더니 제가 이 아주 중요한 양파를 빼먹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그러지 마세요. 자, 이게 지금 흰 양파일 경우에는 물에 살짝 담갔다가 매운기를 빼고 쓰시는 게 좋고요. 적양파 같은 경우에는 그냥 고소하고 매운맛이 별로 없기 때문에 그냥 쓰시면 됩니다. 예, 그래서 요거는 ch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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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주 가늘게. 적양파가 매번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냥 흰 양파 쓰실 수 있잖아요. 그죠? 그럴 때는 살짝만 물에다 담갔다가 쓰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양파 집어넣고 그러고서 이제 접시에 담는 거예요. 아주 간단하죠? 이거는 그냥 막 담아도 너무 예뻐요. 얘 자체가 알록달록하고 그냥 뭐 레드만 해도 예쁩니다. 그 다음에 이 위에 이거는 이제 어린잎 같은 경우에는 차가운 얼음물에다가 잠깐 담가놓으면 다시 살아나요. 막 확 살아나거든요. 그래서 얼음물에 담갔다가 물기 살짝 제거해서 이 위에다가 이렇게 얹으시면 됩니다요. 너무 이쁘죠? 그래서 뭐 집에 있는 다른 야채가 있으시면 그걸 쓰셔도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요 위에 활용점정 시간이 왔습니다. 파르미지아노 레지아노 요거가 아주 여기에는 그냥 뭐 딱이에요. 이거를 위에다가 이렇게 솔솔솔솔 뿌려서 톡톡톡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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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톡톡톡 이렇게 해서 아주 간단하지만 너무나 예쁘고 맛있는 샐러드 완성! 자, 샐러드를요 그냥 이렇게 드셔도 너무나 맛있습니다, 여러분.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고요. 그 다음에 빵이랑 같이 먹을 때는요, 요거를 이렇게 살살 얹어서 몇 개를. 아우, 너무 예쁘죠? 아주 보기 좋은 토마토가 맛도 좋다고. 그래서 이제 국물을 조금 이렇게 샥 뿌리고요. 그다음에 이 위에 이제 이런 그 야채를 살짝. 그냥 얘네들은 워낙에 생긴 게 예뻐가지고 그냥 대충만 얹어도 이렇게 예쁩니다. 그 다음에 여기다가 치즈를, 이러면 또 브루스게타가 되는 거잖아요. 자, 샐러드로도 먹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런 식으로 브루스케타 만들어서 먹을 수 있습니다. <laughs> 맛나요. 너무 맛나요. 자, 이게 지금 옛날부터 토마토를 먹을 때 엄마들이 막 이렇게 설탕에다가 이렇게 해서 주셨잖아요. 아닙니다, 여러분. 토마토하고 설탕은 궁합이 전혀 좋은 궁합이 아닙니다. 그래서 그런 발사믹하고 이렇게 야채랑 이렇게 해서 조화롭게 먹는 게 좋으시고요. 그 다음에 손님들 이렇게 potluck 파티 할 때는 냉장고에 차갑게 넣어놨다가 이제 파티가 시작되고 서빙할 때, 그럴 때 이제 올리브 오일하고 레몬즙은 마지막 라스트 찬스에 넣는 게 좋고요. 그 다음에 거기다가 어린잎하고 그 다음에 이제 그런 치즈 이렇게 갈아서 넣으시고요. 좋아하시면은 견과류, 뭐 아몬드 슬라이스나 이런 것도 넣어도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제철 음식, 토마토가 막 나올 때가 제일 맛있습니다. 뭐든지 그래요. 그게 바로 제철 과일이고 제철 채소이기 때문에 이럴 때 많이 드시는 게 좋은데, 한번 사시면 이게 생과로 먹기 좀 어려운 과일이기 때문에 가끔 이렇게 썩어서 버리는 경우가 있어요. 그럴 때 이렇게 맛있게 샐러드 만들어서 드시기 바랍니다. 맛있게 만들어 드세요. 바이!